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뭔가 많이 좀 생겼습니다. 가장 먼저 여기 계단 틀이 이렇게 생겼죠? 이렇게 계단을 한 칸 한 칸 올라가는 거고요. 여기가 이제 꺾어지는 쪽이고 이쪽으로 이렇게 2층으로 올라갈 수 있겠죠. 그리고 다시 돌아서 창고, 저기가 아마 천장쯤인 것 같거든요. 저기가 1층 높이는 이게 2.7m고요. 그리고 여기도 안으로 들어가 보면은 저기 이렇게 나무로 이렇게 대놓은 곳이 있는데 여기 요 높이까지인 것 같아요. 천장 높이가 1층 천장. 그리고 다시 돌아서 다른 방으로 들어가 보면은 여기도 저렇게 나무를 대놨는데 저기 천장 높이까지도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여기도 나무를 대놨고 창이고 또 그냥 바로 계단. 여기는 이제 보면은 계단 밑에 1층에 이제 계단 밑에 공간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이제 그 수납이나 이런 거를 여기서 여기까지 이제 비는 공간이 되는 거니까 수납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이렇게 영상으로 보면 잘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는데 좀 실제로 봐야, 도면이나 이런 걸 보셔야 쉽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여기 보면은 자, 이제 거실에 없던 게 생겼습니다. 저게 아치형으로 여기 거실과 저쪽 주방을 이제 분리해주는 그런 목공 작업을 한 겁니다. 이렇게 보니까 되게 귀엽네요. 이렇게 아치형.
스티로폼으로 이렇게 쭉 보시고, 자, 요 아치를 지나서 들어가면 여기가 주방이고, 자재들이 많이 떨어져 있죠. 이제 작업이 진행되고 나면은 한 5일쯤 있다가 콘크리트를 타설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특이사항이 없다면. 화장실은 이렇게 돼 있고, 그리고 화장실로 가보면 이렇게 철물을 대놨는데 원래 이렇게 해놨고요. 그래서 콘크리트 아주 녹았습니다. 아직은 좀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